세작 매혹된자들 드라마가 어느덧 마지막 일 회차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방영된 십오 회에선 메인 빌런이었던 영부사 박종환의 사망 엔딩이 나왔습니다. 동상궁이 영부사가 준 독을 먹으며 스스로 목숨을 끊는 바람에 박종환은 당당히 침국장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실 동상궁이 죽기 직전 이인이 누가 나를 시해하라 명한 거냐 물었지만 동상궁은 임금의 질문에 대답은 안하고 쓸데없는 말만 늘어놓다가 지쳐서 사망하게 되었죠. 그러나 동상궁이 그 자리에서 배후를 말하지 않은 이유는 자신이 자결한 마당에 이인이 자신의 말만 믿고 증거 없이 박종환을 몰아붙이다가 역으로 당할까봐 말을 아낀 듯합니다. 아무튼 답답함이 몰려오던 찰나에 배신의 아이콘 유연보가 침국장에 나타나며 상황이 반전되는데요. 삼 년 전 김종배를 배신하며 이인 편에 붙었던 유연보는 이번에도 박종환을 배신하며 그의 죄를 모두 고하게 됩니다. 박종환은 증거 없는 궤변이라 항변했지만 유연보는 자신이 바로 박종환과 역모를 모의했다는 물귀신 작전으로 박종환의 입을 막아버리게 되죠. 결국 박종환은 김명아가 로켓 배송한 사약을 맛있게 마신 뒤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렇게 빌런이 사망하며 모든 사건이 끝나가는 순간 갑자기 두 가지의 사건이 터집니다. 먼저 청나라 예친왕이 조선의 내정 간섭을 위해 정재표를 조선으로 보내면서 동시에 기대령을 청나라로 보내라는 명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기대령이 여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왕대비는 희수에게 여성복을 전해주며 이인의 후궁으로 삼으려 하고 있네요. 대비가 이러는 이유는 하루빨리 이인의 자식을 만들어 세자로 책봉된 문성대군을 밀어내기 위함이죠. 최종회 예고편을 보면 마음의 정리를 끝낸 희수가 이인에게 청나라로 떠나겠다고 고합니다. 만약 희수가 왕대비의 명을 받들어 이인의 후궁이 된다면 희수를 청나라에 보내지 않을 명분은 생기지만 문성대군을 왕위에 올리려는 이인과 희수의 기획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 희수가 떠나는 결정을 내린 듯하네요. 이어서 희수가 떠날 채비를 하는 장면이 나오고 또 여인의 모습을 한 희수가 이인에게 반드시 무사히 돌아와 전하께 설욕할 기회를 드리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인은 삼 년 전에 이어 지금도 희수를 지키지 못한다는 죄책감에 빠져 있는데요. 제 생각엔 희수가 청나라에 가는 일은 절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희수를 청나라에 보내지 않을 가장 간단한 해결책은 기대령 강몽우를 파직하는 겁니다. 기대령을 파직했으니 당연히 청에 보낼 기대령은 사라지고 희수는 조선에 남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청나라엔 기대령이 문제가 있어서 파직했으니 조만간 새로 뽑을 계획이다. 이런 식으로 둘러대면 문제가 없을 듯합니다. 그리고 기대령을 파직하는 순간 자연스럽게 왕대비의 기대령 후궁 만들기 작전도 실패로 돌아가는 것이죠.
희수가 앞으로 그냥 여인의 몸으로 살아가면 되면서 이 세상에 기대령 강몽우란 사람의 존재는 없어지게 되었으니까요. 결국 이 드라마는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인은 희수와 오랜 기간 썸만 타며 문성대군이 성장하기만을 기다리다가 문성대군이 조정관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왕위에 오를 능력이 된다고 판단될 때 미련 없이 문성대군에게 자리를 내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이인은 희수를 자신의 부인으로 맞이하며 남은 여생을 사는 스토리로 마무리될 듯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